펫시뮬이 이 주년 기념 준비한 업데이트의 정체를 말씀드리기 앞서 휴즈펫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당첨자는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 저한테 팬아트 종종 보내주신 친구인데 뇌암으로 인해 수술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친구보다 훨씬 나이도 많이 먹었음에도 그 아픔이 어떨지 짐작조차 가지 않지만 한 가지 확신하는 거는 우리 친구가 분명 좋은 모습으로 제가 보내는 우편을 읽어볼 거라는 거예요. 지금 입원해서 수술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멀리서 응원하고 있겠고요. 우리 친구 제가 믿는 기적의 상징 산타 휴즈캣 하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은 모습으로 우편 확인하고 이 영상 보기를 기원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펫시뮬 이번에 이 주년 이벤트 진행합니다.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벌써 그렇게 됐네요. 나도 꽤 오래 하긴 했구만. 자, 아무튼 이 주년을 기념해 스폰 지역에 팻말을 걸어놓는 것 같은데요. 짠! 펫시뮬 이 주년 기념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짠! 이라고 써있는데 이 문구 되게 지금 여론을 의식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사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번 업데이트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벤트는 아니다, 업데이트 더 할 거다라고 안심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서요. 그러면 당분간 믿고 더 해도 되는 거지? 기대해보도록 합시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스폰 지역에 로켓도 공개되는데요. 이게 지금 영구 맵이 아니라 이벤트 맵인 것 같더라고요. 보면은 이벤트 앞을 가려놨는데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뭐지? 파이널 이런 건 아닐 거고 짐작 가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벤트 맵은 이렇게 생긴 것 같고요. 뭔가 제가 생각한 밤 느낌 가득한 그런 우주 공간이 아닌 느낌인데 뭔지 좀 궁금하네요. 기대도 좋아 보입니다. 아무튼 이번에 cosmic egg라고 한정알로 추정된 에그도 보이는데요. 저는 솔직히 이번에 나온 펫 중에 딱히 한정 펫스러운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단 하나, Fireball Cat. 이거는 비주얼이 심상치 않습니다. 요렇게 아, 뭔가 굉장히 역동적인 펫인데 어쩌면은 타이타닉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내심 기대해보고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스턴트 유니콘은 휴즈펫에서 나와서 참고해주세요. 자, 아무튼 정리해봤고요. 아, 뭔가 아직 덜 풀린 느낌인데 나머지 내용은 업데이트 이후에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새벽 라이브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